오늘 새벽에도 여러 경기가 있었지. 짚어볼 만한 점들이
좀 있지, 여기도 많이.
어, 조금 있지. 이 경기는 우리가 어, 승부 예측을 했었잖아.
그렇지.
골 파티가 벌어질 거라고 예상을 했다만 파티까지는 아니었고 그래도 이 정도면 꽤 많이 나온 편이긴 하지.
음. 준수하게 는 것 같아.
어, 그래서 이 경기 양상을 보면 스포르팅이 볼 점유율이 꽤 높았네. 나는 내 체감상으로 라이프치히가 공을 더 많이 잡고 있었던 느낌이었는데.
어, 좀 전반에 좀 그런 모습이 있어서 좀 그런 것 같아.
어, 음,
좀 반반으로 가는데, 그러니까 나는 이날 진짜 라이프치히의 저 라움,
음. 아, 다비트 라움.
다빗 라움, 어, 정말 이 경기에선 진짜 정말 진짜 다른 윙백들 안 부러웠던 것 같아.
어, 대단했지. 어. 절정의 폼이었어, 진짜로.
너무 좋았어.
엠오엠이었지.
어, 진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볼지 모르겠지만은 그냥 이 경기 정말 재밌게 봤고, 아, 그 크로스부터 뭐 골 취소는 됐지만 또 마무리도 좋았고, 어, 터치도 좋았고, 그러니까 이 오른쪽에서 해주는 공격들이 너무 많아서 좀 라이프치히가 좀 편하게 갔던 것 같아.
음, 음, 음. 맞아. 어. 음.
전반전은.
딱 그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 이 라움이라는 선수가 어째서 이렇게 높이까지 올라갈 수 있, 었던 것이랑 현대 축구에서의 윙백의 중요성 그리고 인버티드 윙어가 할 수 있는 역할 같은 게
그렇지. 음, 음,
이제 여기는 사둘둘둘로 나오는데 어 사미 시몬스가 거의 윙 역할을 했지.
음,
근데 이제 윙어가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풀백이나 이 한 명의 수비수를 같이 딸려가게끔 하고 벌어지는 공간을 윙백이 이렇게 올라와서 차지하는 거지.
음. 어, 나는 정말 나는 그냥 이 수비도 잘하고 그러니까 혼자 저렇게 다 한다는 게 참 재밌더라고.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눈에 너무 띄어.
음,
어, 그게 정말 그 고무적인 것 같아. 저 라이프치히.
맞아. 진짜 현대 축구에서 윙백은 어쩌면 제일 바쁜 포지션이지 않을까.
음, 그렇지. 뭐 물론 그 챔피언스 리그에서는 거의 탈락 확정이긴 하지만, 아, 그래,
그렇지. 확정이 됐지? 어.
그래도 너무 좀 저런 선수라도 보는 게 이런 게 또 챔스의 묘미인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음. 그리고 이날 사실 좀 더 기대했던 거는 이제 스포르팅의 요케레스.
음, 맞지.
음.
요케레스의 모습을 기대를 했는데 선발로 나오진 않았지.
어, 그러니까.
음, 어, 약간 왜 그럴까 생각해봤는데 이 요케레스가 떠날 때를 대비해서 스포르팅도 약간 준비를 하는 모습 같다고 느꼈지만
음.
후반전에 안 풀리니까 이제 나, 나오게 됐지.
그렇지. 거의 후반 이제 시작하고 좀 바- 거의 바로 한 십 분 정도 지나고.
어, 어, 어. 그런데 뭔가 이 짧은 시간이었지만 요케레스가 또 보여줬어.
아, 나 진짜 신기하더라.
어,
그러니까 뭐 전에 나왔던 경기 뭐 그분 나와서 뭐 골 넣었다고 뭐 이렇게 하길래.
음,
아니 근데 뭐 그러니까 우리는 못 봤, 나는 못 봤으니까 그 경기를.
음,
뭐 잘하겠지 하고 뭐 골은 하나 넣어주겠지 했는데 거의 뭐 출전하고 한 뭐 이십 분 만에
음. 그러니까.
아 그냥 미친 마무리야. 그냥
야, 그 참 대단해. 어떻게 딱 골키퍼 한 명 있고 앞에 수비수 한 명 있고 요케레스 이렇게 있는데 그냥 딱 봤을 때 넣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고 넣어줘.
어, 어 됐다. 진짜 됐다.
그치? 내가 중계를 보면서 어 됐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
어, 아, 그 진짜 됐어.
어. 아, 웬만해서 그렇게 확정 짓지는 않거든.
와,
근데 또 공을, 공을 잡은 선수가 요케레스고 또 좋은 찬스다 보니까 넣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심지어 쉽지만은 않은 상황이었는데 또 넣어줬고.
맞아.
어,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진짜 좀 결이 다른 스트라이커 같아.
음, 음,
야, 어떻게 하면 진짜 저렇게 완벽한 마무리를 했다가 또 피지컬도 좋으니까 그냥 우리가 내가 생각했던 그냥 저 요케레스의 그냥 장점이 그냥 이십 분 만에 그냥 다 나온 것 같아.
<laughs>
응.
진짜로.
아, 딱골 넣고 세레머니까지 또, 야, 멋있긴 하더라.
음. 아, 멋있잖아, 세레머니.
음,
마스크 이렇게 딱딱 해가지고.
그렇지. 근데 또 이게 또 그냥 지켜만 보지 않고 라이프치히가 또 바로 반격을 했지.
어, 폴센이 교체로 나와서 골문 앞에서 높은 집중력으로 마지막까지 발을 뻗으면서 공을 밀어넣는 모습을 보여줬지.
어, 어. 그러니까 우리가 어제 경기를 같이 봤잖아.
맞아.
근데 이 포, 우리가 그냥 우당탕탕으로 그냥 떼굴떼굴 굴러가는 줄 알았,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또 그게 아니고 끝까지 폴센이 발끝에 맞춰갖고 그냥 굴러간 게 아니라 발에 맞췄으니까 이제 거기까지 굴러간 것 같아.
맞아. 어, 어, 맞아. 어, 맞아.
그러니까 이게
수비수가 마지막에 못 걷어내고 땅을 찼잖아.
맞아.
그래서 나는 먼저 수비수 욕을 했어. 그, 이 우당탕탕, 이러, 이게 뭐 나달이냐 이러다가, 야, 수비수가 저걸 못 걷어내네.
어, 그렇지.
하지만 자세히 보니까 그 뒤에는 운뿐만 아니라 집념이 있었, 있었지.
아 근데 어, 그렇지. 기가 막혔지.
음,
야, 결국에는 그 삼 분 만에 바로 카운터 펀치를 날렸는데 이게 이렇게 돼버리더라고.
음, 음,
근데 사실 걷어낼 수 있었던 거긴 한데 수비수 입장에서는.
맞아. 음,
근데 저 지금 폴슨의 집념이 야, 라이프치히 나는 리그에서도 좀 기대된다.
그치.
지금 그래도 그 분데스리가에서도 꽤 높은 위치에 있거든.
그치. 챔스권 다툼에 있지, 지금.
음. 그래도 다음 다음 해에도 챔스에서 또 볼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비록 올해는 좀 안타깝게 거의 확정 지은 것 같지만 어, 어, 좀 재밌을 것 같아.
음, 그치.
좀 난 이렇게 뭐 아까 얘기했던 다빗 라움이라든지 좀 이런 선수들이 좀 본다는 것 자체가 이런 데에서 좀 약간 알아가는 것 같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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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음, 좀
이런, 이런 곳에서 또 다양한 선수들을 만날 수 있는 게, 아, 이렇게 잘하는 선수가 있었어?
그렇지.
어, 저 선수는 누가 이러면서 또 해외 축구가 재밌어지는 거고.
음, 그렇지, 그렇지.
어,
그러니까 사실 이름 외우는 게 여간 쉽지 않잖아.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laughs> 외워가는 것도 그러니까 임팩트를 준다는 거 자체가 참 뭐 올 시즌 딱 요케레스만 봐도 몰랐거든.
어, 음, 맞아.
올 시즌 들어오기 전에는.
몰랐지, 나도.
어.
어,
근데 이렇게 진짜 반짝 떠오르는 스타들이 챔피언스 리그에서 또 게- 계속 해주는 게, 아, 나 너무 좀 고무적인 것 같아.
음, 그렇지. 음, 대단한 이 경기가 있었고. 자, 이 경기 이후로 이제 또 다섯 시 경기들이 있었는데, 결과만 보자.
그치, 또 줄지어.
나는 이거 제대로 안 봤거든. 밀란과 인테르 사이좋게 일 대 영으로.
어, 그렇지.
음. 밀란이 어 오 연승이더라고 챔피언스리그.
이야,
그래서 좀 이따 이제 순위표를 보겠지만 꽤 높은 위치에 지금 올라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인테르 역시 인테르도 <laughs> 어찌저찌 이겼지.
그렇지. 어,
사실 이 스파르타 원정이 쉽지만은 않아.
그냥 예- 여기 팀들은, 여기 경기들은 그냥 다른 경기 보면서, 어, 뭐 골 넣네.
음, 음,
약간 이런 수준으로 느낌으로 좀 봐갖고,
맞아. 어, 음. 이건 뭐 아스널 어 그냥 이런 경기들은 그냥 스코어랑 결과만 짚고 넘어가는 거니까.
크게 나는 할 얘기 없는 것 같아. 음.
아스널 뭐 간만에 외대고로 골 넣은 거?
뭐, 라이스도 골 넣고, 카이 하베르츠도 골 넣고, 그냥 뭐, 아스날, 아스날 일 위 뭐, 아스날 했다.
어, 어.
뭐, 잘하니까.
음. 뭐 얼마 전에 아스턴 빌라랑 비겼기 때문에 또 팀 분위기가 안 좋아질 수 있었는데 어.
그치. 여기서 좀 기사회생.
또 이 부상 복귀 이후에 좀 좋은 평을 듣지 못했던 외데고르가 골까지 넣었으니까 앞으로 더 잘 활약해줄 수 있지 않을까?
그치.
뭐 이런 긍정적인 전망 한번 해보는 거고.
셀틱 볼 필요 없고.
뭐 셀틱은 얘기 조금 하면 영보이즈라는 팀이 전패더라고.
아, 다지고 있구나.
어, 그래서 만약에
영보이즈가 스위스 팀인가? 그럴 거야.
아, 그래서 만약에 다음 경기가 마지막 경기잖아.
음.
그때도 뭐 되면 어떻게 될지. 팔, 여덟 경기 전패를 할지 아니면 한 판 이길지.
어, 스위스. 근데 이 팀이 지금 스위스 리그 내에서도 별로 좋은 상황이 아니네.
아, 그러네. 작년에 좀 잘했나 보다, 그러면.
내가 알기로 이 팀 꾸준히 이 챔스는 나오는 팀으로 알고 있거든.
음,
올해도 스위스를 대표해서 나왔는데 지금 구 위까지 쳐져 있네.
아, 쉽지 않네. 야, 스위스 리그도 빡빡하네.
그러니까.
어.
자, 그리고
뭐, 요거, 요거 짚고도 가야겠지?
이, 경, 이 경기는 짚고 갈 필요는 있지. 페노르트가 <laughs> 바이에른 뮌헨을 삼 대 영으로 물리친 경기인데, 야, 페노르트는 축구가 너무 쉽고 뮌헨은 축구가 너무 어려워 보였어.
아, 맞아.
어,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이제 좀 하이라이트만 보고 좀 저열정적인 것만 좀 봤는데
어, 어.
이 경기 근데 사실 진짜 이 키퍼 바일로도 미쳤고
와, 그치.
아 그러니까 내가 본 케인 공격 그러니까 슈팅만 한 두세 개 막은 것 같더라고.
바일로의 축구 교실이었지. 이거 아마 내가 기억하기로 빅찬스가 엄청 많았거든?
와, 오, 너무 많았어. 미네 입장에서.
어,
그러니까 코망에서 전개되는 공격도 좀 영향가 있었고 뭐 케인 마무리는 뭐 그냥 뭐 두말하면 잔소리고 그런 줄 알아 그런 줄 알았는데 반전이 있었지.
음, 음, 음. 야, 씨. 슈팅 서른 개 때리고 빅찬스 아홉 번 있었네.
야,
이, 이 한 번을 살리지 못해서.
그러니까 점유율도 완전히 압도하고 있었어.
맞아. 어.
그런데 팔 대 이네 지금.
하지만 뭐 페예노르트?
그
어, 너희 백, 백날 공격해봐. 우리가 딸깍 몇 번 하면 너네 못해, 못 이겨? 막 약간 이런 <laughs> 식으로 게임이 되다 보니까 어,
맞아. 약간 어 사실 그런 느낌이었어. 근데 야 근데 히메네스의 첫 골이 이게 뭐 사실 나는 김민재의 큰 뭐 미스라고는 까지는 얘기는 안 하겠, 안 하는데 그게 절묘하게 딱 그 히메네스의 터치가 되고 깔끔한 마무리까지.
음, 음, 음.
그러니까 선제골을 넣은 게, 어, 난 너무 좀 페예노르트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다른 경기 보면서 이 경기 스코어 볼 때 갑자기 페예노르트 쪽에 딱 일이라는 숫자가 딱 뜰 때,
음, 음, 맞아.
어? 야, 봐, 야, 뮌헨 골 먹혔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됐어, 진짜.
그랬지.
그러니까 결과를 또 보니까 더 말, 말이 안 되는 것 같더라고.
음. 사실 이 경기는 그냥 총체적 난국이었지. 공격수는 공격수대로 못하고 수비수도 나는 김민재가 어 어쨌든 결정적인 실수였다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
음,
낙구 지점 포착을 못해서 발을 뻗어서 완전히 제껴졌잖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따라갔어야지. 낙구 지점이 판단이 잘 안 됐으면은 그냥 속도 줄이지 말고 계속 이 달려가면서 마킹을 해줬어야 되는데 거기서 완전히 벗겨지고 선취골을 내줬고 그리고 전반 추가 시간에 뭔 말도 안 되는 개태클 나와가지고 뭐 페널티킥을 내주고 히메네즈 멀티골 완성하고.
음, 맞아. 진짜 그 추가 시간에 추추 시간이었어, 정말.
어, 맞아.
그냥 이미 주어진 추가 시간 지났는데 그 공격권 살려서 그 누가 줬지, 그거.
어, 어.
아, 누구, 아, 알폰소 데이비스가 줬나? 그 페널티킥을?
아, 게헤이루.
아, 게헤이루.
폰지 부상으로 들어온 수비수가 바로 그냥 개태클 갈겨서.
아, 아니, 너무 안 좋은 태클이었어, 사실.
어, 그건 진짜 말이 안 됐지.
태클을 굳이 할 위치도 아니었고, 응.
어, 맞아. 어. 그냥 가서 붙어만 있었으면 되는 위치에서.
그치, 사이드 라인으로 빠져나가는 공이었으니까.
음, 그러니까.
박스, 물론 박스 아니었지만, 그 골대랑 거리가 조금, 그래도 거의 가장자리 라인이었거든.
음, 그래. 어려웠지. 골문이랑 등을 지고 져야 됐던 상황이잖아.
근데 거기서 그냥 와사바리 가려, 가려버리는 게, 난 진짜 어이가 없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뭐 그렇게 해서 딱 잘했고, 마무리까지 잘해주고.
그렇지. 깔끔하게 이 대 영 만들고 전반이 끝났지.
그러니까 이게 강팀들이 지는 패턴 중 하나가 자기들 슛이 하나도 안 들어가.
음, 맞아. 그렇게 말리는 것 같아.
어, 정말 진짜 기가 막히게 안 들어가는 것 같아. 그, 아, 무시알라 헤딩도 그냥 막아버리고.
그러니까.
그리고 그게 키미였나? 아, 그 위치는 오른쪽에서 헤딩으로 찬스가 하나 있었는데 그건 그냥 골대를 맞춰버리더라고, 위협적으로.
음. 아, 맞아. 어, 있었어.
나는 그 진짜 깜짝 놀랐어.
어.
야, 이게, 아, 이거는 마가 꼈다.
그거 아마 싸네였을 거야.
아, 싸네였어.
어,
이거 마가 꼈다.
어.
이거는 진짜 힘들다.
진짜. 야, 어떻게 골키퍼가 구 점 일이 나오냐.
아,
멀티골 서 넣은 애가 구 점 영인데.
근데 정말 최고였어, 진짜. 저 골키퍼.
어. 베이로우, 와, 처음 들어봤는데.
오늘은 진짜 그냥 신이 강림을 했다.
음, 맞아. 그냥 그렇게밖에 말 못해.
음,
그리고 이 경기가 페예노르트가 뮌헨을 이겨서 챔피언스리그 승점을 뮌헨보다 더 앞, 앞, 앞서 나가.
음. 야, <laughs> 그렇지. 뮌헨 이번 시즌 챔스에서는 좀 죽수는 모양이지.
뭐 저번에 아스톤 빌라한테도 한번 지고 그 우리가 생각을 못했던 팀들한테 좀 진 게 좀 이번 시즌 좀 챔피언스리그 앞으로 또 어떻게 될지 봐야 될 것 같아.
어, 음. 진짜 재밌어지는 부분이지.
음,
해리케인 얘기를 하자면, 어, 내가 지난번에 한번 얘기를 했는데, 이 선수가 휴식기 이후에 진짜 못한다고 얘기를 했잖아, 한번.
어, 음, 맞아.
이천이십오 년 들어 필드골이 없는 선수라 하더라고.
아, 그러면 페널티킥만 넣고.
어, 페널티킥 외에는 약간 생산적인 부분에서 많이 떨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원래 이런 선수가 아닌데.
이게, 아, 그래서 이런 얘기 하기 좀 미안하지만, 이 무관 디엔에이라는 게 다시 좀 꿈틀대고 있는 게 아닌가.
아니, 난 영상 보면서 내내 그 생각밖에 못, 안 했어. 아, 이거는 진짜 마가 꼈다.
음. 아니, 진짜 이대로라면 챔스 우승은 뭐 당연히 요원하고 리그도 지금 레버쿠젠이 맹추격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렇지. 녹록치 않아.
그 팀의 기둥이 돼야 할 스트라이커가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으면 힘들지.
그렇지. 맞아.
뭐 어떤 얘기 하려고 했나?
응? 아니, 아니, 아니. 그냥 뭐 얘기한다고 한 거 없었는데?
아, 그래.
어, 어. 어.
아, 뭔가 그 오디오 겹친 것 같아서. 어쨌든.
아, 오케이, 오케이.
하여튼 해리케인의 지금 이 부진이 너무 이 불안 요소로 다가오고 있어, 뮌헨한테는.
그러니까 이런 팀들은 한 경기 한 경기 지면은 더 뉴스거리도 생기고 더 타격이 크고 어, 출혈도 심하고.
그치. 맞아. 음, 언론은 또 가만히 있지 않을 거고.
그러니까 항상 얘기 그렇지. 또 김민재 또 현지에서 또 얼마나 욕먹겠어.
지금도 엄청 까이더라고.
그래. 아 이게 이게 그러니까 잘할 때는 또 잘한다고 이게 근데 사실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어, 음,
그러니까 나도 좀 공감을 아예 못하는 건 아닌, 아닌데 나도 야구 볼 때 진짜 환장하거든.
그렇지. 응, 응,
아 진짜 잘하면 진짜 빨아주고 진짜 못하면 진짜 개 까버리고.
응. 그래. 어,
어쩔 수 없, 없는 없는 거야. 그만큼 인기가 있는 구단이니까.
맞아. 팬도 많고.
음,
하여튼 시기와 상황에 맞는 그 당근이랑, 당근이랑 채찍은 필요한데, 음, 오늘 같은 경우는 채찍을 맞는 게 맞고, 다만 그 전까지 너무 억가가 좀 심했던 건 있으니까.
그렇지. 음, 음.
오늘 경기 좀 잘 피드백하고 어, 뮌헨이 리그에서 잘 할 수 있을지 이번 주말은 또 지켜보면 좋을 것 같으니까 여기서 정리하고 파리랑 맨시티 경기.
그렇지.
아, 이 경기 전반전만 봤을 때는 어, 좀 눈이 감기는 경기였다.
노잼이었어?
어, 별로 재미없었고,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진짜 늦은 경기니까 전반만 보고 우리도 이제 눕자 약간 이런 느낌이었잖아.
어, 음,
근데 전반에 이제 야 골이 나오나 야 힘이 넣었다 싶었는데 아깝게 골이 취소가 나오고 에이씨 눕자 하고 그냥 누웠더니만 이게 웬걸.
맞아. 그것도
어? 그때 어떻게 그 후반전부터 어떻게 여섯 골이 나오냐 이거는 또.
그러니까 불이 붙었지 그때부터.
아니 씨 어이가 없어.
일단 전반전을 어, 보자면 이강인이 제로톱으로 나왔지.
아 그렇지.
어, 제로톱으로 나와서 근데 제로톱 역할만 하는 게 아니고 약간 뭐랄까?
좀, 좀 많이 움직였어.
되게 왼쪽에도 가 있다가 뭐 오른쪽에도 가 있다가 엄청나게 많은 이 활동량을 보여주면서 약간 펩도 경기 끝나고 이런 인터뷰를 했는데 이 미드필더 쪽에 저쪽 선수가 한 명 더 있다 보니까 뭐 이강인을 지칭하는 내용이겠지.
오른쪽도 가 있고. 그렇지. 그렇지. 음,
그런 부분이 좀 어려움을 겪었고 우리가 배워야 할 부분이다. 약간 뭐 이런 식으로 인터뷰를 한 게 있더라고.
음,
그렇게 이강인의 역할은 전반전에 <laughs> 좀 많이 돌아다니기?
그렇지.
상대방의 약간 진 빼놓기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페이크 구 번?
음, 그치. 폴스 나인.
뭐 이런 얘기를 한 것 같더라고.
어,
뭐 그렇게 얘기를 했으면은 뭐 이강인의 작전은 뭐 성공한 거지.
그치.
어,
그래서 좀 그런 움직임 자체는 나쁘지 않았는데, 어, 바로 그냥 후반전 하기 전에 빼버리더라고.
맞아. 오, 그니까 나 좀 더 볼 줄 알았어, 나도.
어, 어, 좀 의외의 선택이긴 했는데, 뎀벨레가 투입이 됐고,
그렇지. 뭐 결국에는 정말 좋은 선택이었지.
어, 그렇지. 좋은 선택이었지. 또 특이한 건, 이 양 팀 감독 모두 이 후반 시작 전에 교체가 있었다는 점이잖아.
음, 그렇지. 그 잭 그릴리시도 나오고.
음, 음. 그릴리시도 나오고, 사비우 빼주고.
어,
후뱅 디아스는 약간 부상 때문에 빠진 건데, 어쨌든 후뱅 디아스가 빠지고, 이 자리에 그 리코루이스가 들어가서 그바르디올이 센터백이 됐지.
아, 아,
그렇게 하는데 이 그릴리시 교체가 적중을 했지 처음에.
맞아.
어 그릴리시가
뭐 물론 우당탕탕 상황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제 딱 거기 어떻게 그릴리시가 딱 걸쳐버리는 바람에
음, 그릴리시가 이제 박스 안쪽에서 잘 때려 넣었지 어쨌든.
그치 마무리했지.
어 여기서 한 골 넣고 또 이제 곧이어서 이 왼쪽에서 낮고 빠르게 크로스 올라간 게 굴절이 돼갖고 홀란한테 넘어가서 어쨌든 어시에 가까운 또 기점 역할도 해줬으니까 그릴리시의 역할은 다 했지.
음, 음.
이 두 장면에서.
아, 그럼? 맞아.
음. 하지만 이제 여기서 또 파리가 따라가지.
그러니까,
이 뎀벨레 첫 골 넣을 때 이 마테우스 누네스라는 선수가 어, 이름도 좀 기이하지 누네스.
어, 어, 어. 그치.
어, 원래 이 선수가 미드필더야.
아, 그래?
원래 이 수비형 미드필더 봐야 되는 선수가 이 왼쪽 윙에 계속 나오다가
아, 그래서,
지금 이 오른쪽 풀백으로 나오게 나오고 있는 거야. 그래서 약간 좀 수비적인 부분에서 미숙함을 보였지.
아, 그래서 바르톨라가 좀 약간 잘 뛰댕겼구나.
음, 하여튼 이 틈을 노려서 뎀벨레가 제쳐내고 굉장히 뒤에 넓은 공간이 생겼지.
아, 그렇지.
음, 그래서 바로 뭐 골로 바로 연결이 됐고. 근데 또 이 이후부터는 그냥 파리가 가둬놓고 패더라고.
오, 그니까.
어, 어.
재밌더라고, 그게.
야, 파리가 가둬놓고 패는 그림이 쉽게 그려지진 않는데, 야,
그냥, 그냥 맨시티 수비진에만 있었어, 공격이 그냥.
음,
어. 아니, 근데 이렇게 잘할 거였으면 전반에도 좀 잘했다. <laughs> 전반부터 좀 해주지.
그러니까 전반이 완전히 그 탐색전 느낌이 돼가지고, 음,
어, 그때는 뭐, 거의 뭐, 길게 길게 패스만 하고,
그러니까,
아, 오히려 전반전부터 좀 많이 치고받을 것 같았는데, 후반전에 모든 힘을 쏟아부었어.
음, 맞아. 전반은 그냥 서로 눈치만 봤었고. 그래서 이 경기 보면 이 점유율이 맨시티가 꽤 많이 밀렸어.
저, 어,
전반전 반반 느낌으로 가져갔다면 후반전은 완전 파리의 무대였는데 두 골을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맨시티는 어, 이- 계속 이 움츠러들 수밖에 없었고
야, 슈팅도 거의 세 배 차이. 음,
파리가 이제 맹폭을 하는데 그 두 번째 그 동점골도 압박을 이렇게 세게 가하면서 상대 진영에서 볼을 끊어내고 거기서 바로 동점골까지 연결한 거지.
그치.
내 자리에서.
나는 여기에 보면은, <laughs> 진짜 가둬놓고 패다가 진짜 사실 뭐 옵사이드도 많았고, 그러다 보니까, 야, 이거 옵사이드도 아니었으면 진짜 그냥 골 파티였겠구나.
음, 음,
그 마무리, 저 마지막까지 끝까지 저 하무스가 받고 마무리하는 것부터 해서 그 또 이 경기도 또 웃긴 게 비가 또 많이 왔어, 여기도.
음. 맞아. 그 유럽 지금 계속 여러 군데에 비가 오고 있던 것 같더라고.
어, 비 여기도 좀 그 아까 얘기했던 바르샤 경기도 그렇고 이게 좀 후반에 또 좀 재밌는 경기들은 다 비가 좀 온 것 같아.
어, 어, 음,
그러다 보니까 좀 쉽게 볼 수 없는 장면도 많이 나오고 맨시티가 언제 또 이렇게 져보고 있냐 챔스에서.
음. 또 이번 시즌 맨시티가 아, 그간 보여왔던 극강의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또 이런 결과가 나오는 것 같고
음, 맞아.
그리고 또 이제 세 번째 실점할 때 그 세트피스 상황에서 골 먹힌 거잖아.
어. 맞아. 크로스에서 그 반대쪽에 이제 네베스가 이제 헤딩으로 그것도 진짜 거의 무각에서 쫙
어, 맞아. 음.
그거 쉽지 않았는데 진짜.
주앙 네베스 이 작은 선수가 어, 음.
맞아. 키가 엄청 작더라고.
쇄도에서 딱 머리로 골을 넣었는데 이 장면에서 스카이 스포츠가 그 분석을 했더라고.
음. 음.
얘기를 들어보면 전반전에도 똑같은 상황이 있었어.
아,
근데 전반전 그 시도는 약간 무위로 돌아갔는데 후반전에 그게 피드백이 안 되고 똑같이 당해서 그 맨시티 세트피스 체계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 거냐.
그치. 아, 음,
선수들 집중하는 부분이 어, 잘 보이지 않는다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비판을 했거든.
어,
그러한 분석을 하더라고. 그 마지막에 이 골은 약간 보너스 골 같은 느낌이지.
그치?
승부를 결정짓는 골 느낌으로.
거의 뭐, 음, 마무리하는,
어, 옵사이드 위치에 있었지만 그 같은 그러니까 맨시티의 그바르디올 맞고 나온 공이라서 옵사이드 규정에 적용이 되지 않는다.
음,
이렇게 해서 골을 넣게 됐고 파리는 이 경기까지 졌으면 파리가 진짜 날아갔을 수도 있었는데 어,
뭐 탈락이 거의 확정 지을 수도 있었지.
그치. 다만 이 경기를 이김으로써 한숨 돌린 느낌이지.
뭐, 사실 두 팀 다 다음 여덟 번째 경기까지는 봐야 돼.
맞아.
어,
끝까지는 알 수 없고.
그치만 파리 입장에서는 이제 기사회생한 거고, 진짜 다 만약에 진출을 할 거면 정말 이겨야 돼.
음, 음,
맨시티도 다음 경기, 맨시티 입장에서는 다음 경기 이겨도 경우의 수를 또 봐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음. 맞아. 음, 그렇지.
그러다 보니까 좀 많이 힘들 것 같아. 맨시티도.
음.
뭐 어디랑 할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아마 그래도 좀 난이도가 낮은 상대 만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좀 이따 봐보자고.
음, 그래.
아, 레알 대 잘츠부르크.
뭐 개패지.
어, 뭐 그냥 이거 뻔- 뻔한 결과긴 하지.
야, 딱 호드리고 음바페 비니시우스 골이네.
음. 야, 그냥 최강 공격진.
아, 진짜 진짜 재밌겠다. 저기 쟤네들은.
야,
넣을 선수들이 넣었구만. 잘츠부르크가 이번 시즌 굉장히 안 좋거든.
어,
얘네가 약간 오스트리아 부동의 일 등 팀이야.
어,
그런데 여기까지 지금 내려와 있는 모습이 보이지.
그러네.
감독이 옛날에 그 리버풀에서 수석 코치 하던 사람이었거든.
음,
근데 개못해서 잘렸어.
아, 저런, 잘 치고.
뭐 리버풀 유망주 몇 명 데려 뭐 임대로 데려가긴 했는데 뭐 지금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지도 않고 모르겠네.
음,
리버풀 돌아와서도 입지가 있을런지.
좀 봐야 될 것 같아.
음.